안녕하십니까. 이천시정뉴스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난방 수요도 늘고 있는데요. 혹시 주위에 형편이 어려워 겨울 난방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어려운 이웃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천시에서는 어려운 형편으로 단전 위기에 놓여 있거나 도시가스 공급이 중단될 위기 가구를 대상으로 미납요금 긴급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 가구와 차상위 계층 가구 가운데 삼 개월 이상 전기나 도시가스 요금을 미납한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당 최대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선착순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요금 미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구가 있다면 전기요금은 한국전력공사와 읍면동 주민센터, 사회복지기관으로, 도시가스요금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사회복지기관을 방문해 지원 대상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웃의 손길이 필요한 곳은 없는지 둘러보고 손 내미는 따뜻한 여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천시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 관내에서 헌신을 다하고 있는 자원봉사자들이 한데 어우러져 자원봉사 활성화를 다짐하는 이천십이 이천시 자원봉사자 기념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제팔 회 주민자치 평생학습축제에 대한 평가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좋다는 것은 알지만 선뜻 나서기 쉽지 않은 일이 바로 자원봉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천 관내에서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하고 있는 자원봉사자들이 한데 어우러져 자원봉사 활성화를 다짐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이천십이 이천시 자원봉사자 기념대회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이천 아트홀 대공연장을 가득 메운 사람들은 모두 이천 관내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자원봉사자들입니다. 지난 십사 일 이곳에서는 행복, 나눔, 소통하는 자원봉사자와 함께하는 이천십이 년 이천시 자원봉사자 기념대회가 열렸는데요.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 지역 곳곳에서 열심히 활동해온 자원봉사자들에 대한 격려와 함께 자원봉사단체 간의 네트워크 체계 구축을 통해 이천 지역 자원봉사활동 활성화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예, 일 년 동안 자원봉사하신 분들의 그 자원봉사 노고로 치하하는 자리도 되고요. 또 이런 행사를 함으로써 이천 시민이 전체가 모두 한마음으로 자원봉사에 할, 자원봉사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이런 기념식을 하는 겁니다. 이것
베푸는 기쁨을 통해 삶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다는 자원봉사자들은 하나같이 즐거운 표정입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가끔씩 이런 자리에 같이 봉사자들이 모여서 같이 단합될 겸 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돼서 정말 저, 저 영광이고 좋아요.
제가 뭐 여태까지 그 자원봉사에서 봉사를 하면서 예, 일 년 동안 하면서 이렇게 많이 느낀 것도 많고요. 이렇게 또 와서 오늘 같은 이렇게 대회에 참가해 보니 너무 뜻깊고 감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르신 봉사단의 식전 행사로 시작된 이날 행사에서는 자원봉사 활동에 누구보다도 헌신적으로 임해온 유공자들에 대한 표창 수여가 진행됐습니다. 이천시 새마을지회 이정임 회장을 비롯해 호스피스 봉사단 정혜금 씨, 장호원 여성의용소방대 조경자 씨, 스태츠 지페코리아 봉사단 김희수 회장이 이천시장상을 수상했으며 국제 와이즈맨 이천클럽 박성만 회장, 한국부인봉사단 임경숙 씨와 증포동 봉사단 한종숙 씨가 국회의원상을 수상했습니다. 더불어 이천시 주민자율방범대 구경우 대장을 비롯해 전국주부교실 이천시지회 김영자 씨, 중리동 봉사단 정찬하 씨가 이천시의회 의장상을, 이천 설봉 라이온스클럽 광미자 회장과 하모니카 봉사단 이옥자 회장, 자유총연맹 읍면동 분회 황용남 씨가 이천시 자원봉사협의회 회장상을 수상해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생각을 가지고 어, 묵묵히 행사하는 도중에 오늘 또 여기서 참석해서 저에게 봉사상을 받게 됐다고 연락이 와서 일단 또 와봤어요. 미안한 마음으로 일단 왔는데 미안한 마음은 또 사라지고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만 갖고 지금 마음속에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나와 이웃이 함께 즐거움을 나누는 행동입니다. 더 많은 이들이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즐거움을 누리고 더불어 사는 행복한 이천시 건설에 마음을 모았으면 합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은 끝이 없다고 하죠. 평생학습도시의 메카 이천시에서는 해마다 주민자치 평생학습 축제를 통해 평생학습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지난 제팔 회 주민자치 평생학습 축제에 대한 평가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이천시청 대회의실에서는 제팔 회 이천시 주민자치 평생학습 축제에 대한 평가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축제에 참여했던 기관과 단체, 학습 동아리와 주민자치위원, 평생학습 실무추진위원 등 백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평가보고는 평생학습 실무추진위원회에서 맡았으며 모니터링 결과와 관람객, 관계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향후 축제에 대한 제언이 이뤄졌습니다. 올해 주민자치 평생학습 축제는 공감 이천, 꿈과 희망의 비상이라는 주제로 지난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나흘 동안 온천공원과 서희 청소년센터를 중심으로 진행됐는데요.
칠십팔 개 부스와 마흔 개의 공연팀, 열일곱 개 학습 동아리 경연팀이 운영됐으며 이백삼십육 명의 자원봉사자가 활동해 네 개 분야에 총 천육십구 명의 인원이 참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평생학습 축제를 실시함에 있어서 저희들이 잘 되고 잘못된 점에 대해서 어 사실은 오늘 전 그 출연자들을 통해서 얘기, 저 이야기 토론하는 시간이죠. 그리고 저희들이 잘못됐으면 다음에 다시 이제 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자 하는 함입니다.
이천시는 주민자치 평생학습축제 모니터링과 방문객 및 관계자 설문조사 분석 등을 통해 이번 축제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는데요. 평가 결과 온천공원과 서희 청소년 문화센터 등 실내와 실외 공간이 조화로웠으며 축제장 곳곳의 공간 활용이 좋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교가 경연 등 새로운 프로그램의 시도가 좋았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뤄졌습니다.
많은 걱정을 했지만은 그렇게 좋은 곳이 있는지를 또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천 시민들이 그 지역의 장소를 잘 이해를 못했다가 그 지역의 그 공원이 그렇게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고서 많은 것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됐었습니다. 공감도 했고.
반면 아쉬웠던 점으로는 주차장 및 행사장 내 표지판 부족, 유모차 이동과 노인들의 계단 이용 불편, 홍보 체험장의 분리로 인한 관람객 동선의 문제, 수유실, 쉼터 등 편의시설의 부족 등을 꼽았습니다.
그 밑에 그 수련, 청소년 수련관이 있는 데까지 내려오지 않고 분수대를 활용을 해서 거기까지만 동선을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했습니다. 거기까지.
한편 평생학습 실무추진위원회에서는 이번 평가보고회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 앞으로 축제 운영에 반영할 것이며 관람객 편의시설 보완, 주차장 안내 확대, 축제장 일원화 등을 검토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시가 시설관리공단 설립을 위해 지난 십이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시 시설관리공단 설립과 관련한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현재 이천시는 공영주차장 운영, 불법 주정차 단속 및 견인, 농업테마공원 운영 등 총 세 개 사무를 대상으로 시설관리공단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이번 공청회는 설립의 필요성, 대상 사무에 대한 설명, 시설관리공단 설립 방안 등에 대한 상세한 설명에 이어 참석자들의 질의에 대한 답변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는 사회단체 회원과 주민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해 이천시에서 처음으로 설립을 준비하고 있는 시설공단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천시는 이번 주민공청회를 통해 이해 당사자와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공단 설립 심의위원회 심의, 시의회 설명 등을 거쳐 시설관리공단 설립의 필요성이 최종적으로 인정되면 내년 일월경 이천시 시설관리공단을 출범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쌀이 홍콩으로 수출되는 것을 기념해 열리고 있는 홍콩 초청 백일장의 시상식이 지난 십일월 십오일 이천시청에서 열렸습니다. 백일장은 이천시와 홍콩 한인회의 우호 증진 및 이천쌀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지난 시월 이십칠일 이천 쌀문화축제 기간 동안 열린 이번 백일장에는 영문시와 영문수필 부문에 열한 명이 응모했으며 영작 수필 부문에서는 효양고 정다현 양이, 영작 시 부문에서는 양정여고 송현정 양이 수상했습니다. 또한 사생 부문에서는 설봉중학교 오은솔 양과 이천고등학교 신희상 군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수상자들은 홍콩에서 이천쌀을 수입 유통하고 있는 케이에이치 푸드컴퍼니의 초청으로 홍콩 연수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천시 쌀연구회에서는 지난 십일월 십오일 농업기술센터 회의실에서 과제교육과 함께 벼 품종별 밥맛 평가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이천시 쌀연구회 회원과 관계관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촌진흥청 박홍재 지도관의 강의로 이천쌀 발전 방안에 대한 특강이 진행됐으며 이천시 쌀연구회 연말총회와 활동평가가 이뤄졌습니다. 또한 추청, 고시히카리, 미품, 진상, 하이야미와 칠보 등 벼 품종별 밥맛에 대한 평가가 진행됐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이천 용인사무소가 지난 십일월 십삼일 부발읍 신월리 소재 신축청사에서 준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창전동 소재 구청사의 경우 노후화되고 협소해 민원인들에게 많은 불편을 줬는데요. 새롭게 문을 연 청사는 대지 이천백일 제곱미터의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일 층에는 사무실과 민원실, 이 층에는 농산물 감정실, 원산지 표시 위반자 수사실 등을 갖춰 쾌적한 환경에서 민원인 등에게 보다 나은 행정 편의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농산물 품질관리원 이천 용인사무소 황인석 소장은 신축청사 준공을 계기로 원산지 표시 등 농축산물에 대한 안전성 관리를 철저히 해 농장에서 식탁까지 소비자가 신뢰할 수 있는 안전한 농산물 공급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민족통일 경기도협의회 이천시 지회는 십육일 세람저축은행에서 제사십삼 회 통일문예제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한민족 통일문예제전은 청소년들을 중심으로 통일 후계 세대를 육성하고자 시작된 통일문화 행사인데요. 올해 제전에서는 한내초등학교 육 학년 이선호, 사동초등학교 삼 학년 서동우, 이천 양정여고 일 학년 박지원 학생이 경기도지사상을 수상했으며 이천 양정여중 이 학년 김우경 학생이 경기도의회 의장상을, 부발초등학교 육 학년 최상문 학생과 이천 양정여중 삼 학년 유효은 학생이 경기도 교육감상을 수상하는 등 총 스물여섯 명의 학생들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민족통일협의회는 자발적인 통일운동을 벌여나가자는 취지로 천구백팔십일 년 창설된 범국민적인 민간 통일운동 단체인데요. 한민족 통일문예제전, 통일문제 토론회, 통일웅변대회, 안보 현장 방문 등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무의탁 어르신들을 위한 팔구순 합동 생신잔치가 지난 십삼 일 은혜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관내 무의탁 어르신 가운데 팔구순을 맞은 어르신 칠십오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호법초등학교 풍물팀과 복지어린이집 어린이들의 댄스 공연 등이 펼쳐져 따뜻한 이웃의 정을 나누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은혜웨딩홀 신정현 대표가 후원하고 이천시 노인종합복지회관이 주관해서 열렸는데요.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에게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선사하며 효의 의미를 되새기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끝으로 스포츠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팔일 이천십이 제일 회 이천시장배 겸 제삼 회 연맹회장배 복싱대회가 증포동 종합무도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천시 복싱연맹에서 주관한 이번 대회에는 유소년, 중등, 고등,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부 등 열 개 체급에서 백여 명의 선수가 출전해 치열한 경합을 벌였습니다.
아, 재료는 이제 지역에 이제 사업하시는 뭐 맷돌 농산 사장님이나 그쪽에서 이제 고추 가루를 한 백 근 정도 지원해 주시고, 그다음에 또 하늘농산에서 무 일 톤하고 배추 한 천 포기를 어, 기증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먼저 또 회장님들하고 같이 저 원통까지 가서 그걸 차에다 실어 가지고 오는 재미도 있었고.
네. 나중에 내가 힘 못 쓸 때 봉사를 저한테 해줄 사람을 생각을 하면 제가 지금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합니다. 예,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려운 분들이 맛있게 드셨다고 하실 때 그때가 진짜 뿌듯하고 보람을 느낍니다. 예, 어려운 분들을 도와, 내가 도왔다는 게 진짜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 일하, 일하는 기쁨도 있고 보람도 있습니다. 아이, 즐겁습니다. <laughs>
인기 드라마나 영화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이내 관광 명소가 되곤 하죠. 조만간 백사면 일원이 이천의 대표 관광 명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즘 인기리에 방영되고 있는 주말 드라마 무자식 상팔자의 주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드라마에서는 도시의 세련됨과 농촌의 풍요로움이 조화롭게 섞인 이천시의 풍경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는데요. 이천시는 이천 도자기를 비롯해 호수와 산정이 어우러진 설봉공원 등 이천시의 풍부한 문화예술 소재들이 드라마에서 적극 활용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런 노력들이 모여 이천의 참신한 이미지를 알려나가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